하나님을 짝사랑하게 만들고 메시아 예수님을 짝사랑하게 만들고, 그래서 그걸 내가 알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바로 애인 삼아준 거예요. 그래? 알겠습니까? 그래라고. 주님, 나 사랑합니다. 나 평생 주님같이 결혼 않고 살겠어요. 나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, 그 어려운데 할 수 있어? 하겠다고. 일단 가면서 생각해봐. 나 그래 한다고. 너 후회하지 마. 안 한다고. 정말로? 안 한다고. 그러면서 사니까 이렇게 돼버렸잖아. 결국 예수님께서 자기 것이 되니까 맡겨버렸잖아, 이제. 자기 것이 돼야 맡기거든. 돈도 맡기고, 명예도 맡기고, 모든 것을 다 맡기는 거예요. 근데 세상 사람 사이비들이 누군가니 하나님 예수님께 직접 듣지도 않았지만은 가까이 지내서 그럼 이것도 맡겨볼게. 맡겼을 때 예수님은 딱 버리고 자기만 나타나는 거예요. 사이비 종교들이. 알겠습니까? 보낸 자는 하나님께 보내서 하나님 얘기만 해주는 거예요. 자기 얘기 영광을 나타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예수님은 예수님 얘기